자, 오늘의 주제는 드디어 올 것이 왔군이에요. 아, 여기에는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데 실질적인 의미는 제일 마지막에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저 이거 어디서 나온 장면인지 아세요? 스타크래프트 투에서 나온 장면이에요. 아, 이거 볼 때 기대감 쩔었습니다. 자, 여러분 이 책 좀 읽어보셨나요? 요즘 제가 그냥 영상이나 뭐 할 때 맨날 꼭 예시로 들고 시작하는데 뭔가 이걸 예시로 드는 순간 뭔가 제가 지성이 한 일 점 정도 높아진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 책을 보면은 아메리카 대륙이 유럽 대륙에 속절없이 넘어간 이유가 주로 총하고 균하고 쇠 때문이었다, 이렇게 말하는 게 이제 주 내용인데, 보통은 이제 총이 제일 중요한 것 같지만 저는 균도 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균은 이제 유럽 사람들은 오래 전부터 가축하고 같이 살았거든요. 가축하고 같이 살면 온갖 전염병이나 뭐 이런 게 있는데 유럽 사람들이 가진 전염병에 대한 내성이 있었고 아메리카 사람들이 그걸 못 견뎠다라는 얘기죠. 그리고 여러분도 알다시피 아메리카에는 가축이 별로 없습니다. 끼껏해야 라마를 기르는 정도예요. 그리고 오른쪽에 바이슨은 저희 유통게임이 아니잖아요. 그래서인지 바이슨은 길들일 수가 없습니다. <laughs> 바이슨은 길들일 수가 없어요. 자, 그런데 이게 여러분들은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어요. 바이슨 같은 걸 길들인 게 현재 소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아, 없나? 아, 저는 어렸을 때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저는 그게 아니라는 걸 무려 대학교에 가서 배웠네요. 이게 우리가 기르는 소는 오록스라고 하는 어떤 야생동물을 길들인 거예요. 그러니까 소처럼 생긴 뭔가 바이슨이나 버팔로나 뭐 이런 친구들보다는 길들이는 게 되면서 힘도 더 좋은 그런 아이에서 온 겁니다. 근데 어쨌든 바이슨은 길들일 수가 없었어요. 북미에 사는 분들도 남미에 사는 분들도 제대로 된 가축을 얻을 수 없었습니다. 어, 이것 때문에 뭐 식인 풍습도 있고 뭐 이런 얘기가 있죠. 이게 뭐냐면은 스페인 제국이에요. 스페인 제국 깃발이 옛날에 이렇게 생겼고요. 스페인 왕국이 잘 나갈 때는 저 정도까지 했습니다. 그런데 저 중에 보면은 오늘날 우리가 미국이라고 부르는 곳이 꽤 포함되어 있네요. 그리고 스페인 사람들은 이렇게 생긴 소를 길렀었거든요. 스페인에는 이런 옷을 입고 소를 키우는 직업이 있었어요. 이걸 이제 영어로 번역하면 이제 카우보이가 됩니다. 우리가 서부극 영화를 보면은 이런 차림의 카우보이들도 나와요. 그런데 보통 우리가 생각하는 카우보이는 대충 이런 느낌이죠. 아, 원래 소도 스페인에서 온 거고, 어, 카우보이도 스페인산이다. 자, 그런데 좀 재밌는 얘기를 해보자면 이탈리아 영화판에서는 한때 종교 영화가 되게 잘 나갔었거든요. 근데 종교 영화의 유행 끝난 다음에 어떻게 하면 싸면서 흥행이 되는 영화를 만들어 볼까 해서 서부 영화를 그렇게 많이 만듭니다. 그렇게 해서 이탈리아 사람들이 만들었던 영화들을 바로 우리는 스파게티 웨스턴이라고 하고요. 오늘날의 뱅 카드 게임에는 안 써있지만 원래 뱅 카드 게임의 모토가 스파게티 웨스턴 카드 게임이에요. 야. 그런데 여기서 재밌는 점, 이 스파게티 웨스턴 이탈리아의 싸구려 서부 영화들을 촬영을 어디서 했냐? 이런 데서 했는데 이렇게 보면은 꼭 미국 텍사스 같잖아요? 근데 이게 다 어디냐면은 스페인이에요. 그러니까 스페인하고 미국하고 되게 비슷해, 기후가. 자, 그리고 이런 소가 있는데 이거는 이제 현대축산에서 고기소를 볼 때는 이제 저 같은 사람들은 이렇게 네모로 봅니다. 그래서 더 옛날 사람들은 소를 어떻게 하면 정사각형으로 만드느냐에 치중했고, 그 뒤에는 정사각형에서 약간 위아래 앞뒤로 길게 만드는 데 치중하는데 이건 너무 말랐어, 내가 볼 때. 이거보다는 좀 더 위아래 살이 있고 다리가 짧아 보여야 돼요. 이거는 이건 말도 안 됩니다. 그렇지만 이 소의 장점이 조악한 먹이를 먹고 잘 자라는 겁니다. 이 텍사스가 이 소들이 자라기 아주 좋은 곳이었어요. 딱 스페인하고 기후가 똑같았어. 어, 딱 이렇게 생긴 곳이었으니까요. 그래서 소들의 숫자가 이따위로 불어나요. 한 육백만 마리 정도가 됩니다. 어, 여기 달라스의 소떼공원 뭐 이런 데가 있어요. 그런데 어, 우리 뭐 이런 거 어디서 배웠지 않습니까? 우리가 텍사스에서 소를 팔면 일 정도 번다고 하면은 뉴욕에서는 한 십 정도 불렀는데 수요와 공급의 법칙이 그런 거지. 텍사스는 소가 남아 돌기 때문에 소 가격을 제대로 안 쳐줬어요. 뉴올리언즈 가도 한 일 점 이 정도 쳐주고. 그런데 뉴욕은 한 열 배 정도 쳐준다고 해요. 열 배보다 더 쳐준다고 했습니다. 근데 저 시카고의 칠하고 피츠버그의 팔은 저거는 자료가 아니고 그냥 제가 그냥 아무 숫자나 써놓은 겁니다. 자, 그럼 우리가 여기서 선택할 것은 간단합니다. 그러면 소를 뉴욕에다 갖다 팔면 되잖아. 그런데 한 가지 문제가 있어요. 우리가 소를 뉴욕에다 팔려면 저런 게 필요합니다. 제가 뜻하는 게 뭐냐면은 두 가지죠. 하나는 냉동기술이고 하나는 교통망이에요. 또는 뭐 교통수단일 수도 있겠지. 자, 그런데 이 냉동과 교통은 사실 이십구 세기에 뭔가 막 발달할 때이긴 합니다. 다만 문제는 텍사스가 어마어마한 시골이었다는 거죠. 그런데 말입니다. 이게 놀랍게도 대체로 지금 여기 표시된 뭐 캔자스라든가 시카고라든가 피츠버그라든가 뉴욕이라든가 이런 곳은 기차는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말하자면은 텍사스는 저 캔자스에서 남쪽으로 내려가면 있거든요. 캔자스까지만 어떻게 소를 옮길 수 있으면은 캔자스에서 기차로 실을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한 거죠. 어떤 똑똑한 사람이. 요게 대충 한 칠백 마일 정도 되거든요. 칠백 마일이면은 한 천 킬로미터 정도 되고요. 천 킬로미터면은 서울에서 부산 왕복한 다음에 조금 더 가면 돼요. 그런데 이 제시 치솜이라고 하는 사람은 캔자스에다가 어마어마하게 큰 소시장 하나를 짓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이 소시장에 와서 소를 팔게 하면 이제 철도회사랑 계약해서 걔를 뉴욕으로 보내면은 내가 떼돈을 벌 수 있구나. 그리고 이런 길을 닦아 놓으면은 텍사스에서 소를 파는 이 목장 주인들도 거기서 파는 것보단 캔자스에 가지고 가서 파는 게 좋으니까 캔자스까지는 어떻게 가지고 올라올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도 그럴 게 여기 지금 거의 수직으로 닦여 있는 길이 있는데 북미 원주민들과의 교역로가 이런 식으로 닦여 있거든요. 어느 정도의 최소한의 길은 닦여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카우보이들이 잘하면 갔다 올 수 있을 것 같았어요. 그래서 소시장 부지를 사고 유니온 퍼시픽하고 계약을 하고, 그리고 유니온 퍼시픽하고는 열차 한 칸에 사 달러라고 계약을 하고, 맨 마지막으로 한 일이 이 노인네가 소들하고 같이 한번 저기를 가봐요.
그런데 이게 됐습니다. 근데 이게 생각해 보세요. 이 다 늙은 노인네도 갔는데 카우보이들이 그걸 못할 리가 없잖아요. 어, 그래서 사람들이 이렇게 소떼를 보내게 됐습니다. 아, 대단하죠? 근데 보통 이렇게 가면은 목장 하나에서 한 번에 보내는 소는 한 삼천 마리? 칠백 마일? 열 명 정도의 카우보이가 몰고 갔다는 거죠. 그리고 보통 이 여행은 한 두세 달 정도는 걸렸습니다. 근데 여러분, 여기서 이런 생각하는 분들 있을 거예요. 이거지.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laughs> 그렇고 팔 박 구 일에 사백 킬로미터를 걸어본 경험이 있는 사람이 좀 있을 거예요. 근데 그걸 생각하면 말이죠. 걷기만 해도 한 달이면 갈 수 있단 말이야. 걷기만 해도 한 달이면 갈 수 있는데 말을 타고 가는 카우보이들이 팔십 일 동안 가면 너무 태엽 아닌가라고 생각하겠지만 이게 소를 먹이면서 가야죠. 소가 빨리 뛸 수는 있지만 소를 먹이면서 가야 되기 때문에 행군이 더딜 수밖에 없었더라. 이렇게 텍사스에서 소떼를 몰고 캔자스까지 가는 목장주들의 이야기를 다룬 게임이 바로 이겁니다. 자, 이 작가는 알렉산더 피스터라고 해서 아, 되게 멋있게 생겼는데 저보다도 형이에요. 세 살 형. 대단해. 그리고 오스트리아 빈 출신의 작가고요. 이분은 제가 약간 그 보드게임을 보는 시각을 좀 다르게 해준 분 중에 하나예요. 이십 년 전에는 어떤 천재적인 작가 몇 사람이 아주 독창적인 메커니즘의 게임 하나를 만들면은 사람들이 그걸 추앙하는 분위기가 있었거든요. 근데 어느 시점이 되면은 그 전에 만들어진 아이디어들을 얼마나 잘 조합하고 짜맞추느냐, 그게 더 중요한 시대가 오는데, 저는 이분의 게임에서 아, 이제 시대가 내가 알던 시대는 끝났고 이제 새로운 시대가 오고 있구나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분의 대표작은 이렇게 있는데요. 저거는 저분의 작품 중에 제 선호도이기도 합니다. 몸바사라는 작품은 해볼 기회가 있으면 해봐야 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해요. 그리고 이분 작품 중에서 제일 잘 나가는 작품은 그레이트 웨스턴 트레일이고요. 음, 그레이트 웨스턴 트레일의 선호도는 대충 요 정도입니다. 음, 그래도 몸바사를 이기지는 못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재판 구성물 이렇게 뜯어보면서 좀 봤는데 이게 듀얼 레이어라든가 구성물 품질이 전반적으로 향상이 됐고요. 그리고 일부 콘텐츠가 추가됐으며 뭐 일 인풀 같은 것도 들어갔어요. 그리고 밸런스도 좀 고쳤더라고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왼쪽 물건과 비교할 때 오른쪽 물건은 상위 호환이고요. 저도 왼쪽 물건이 있는데 누구한테 주고 오른쪽 물건을 다시 사야 되나 그런 걸 고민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같이 고민하게 되지 않을까 생각해요. 자, 그런데 제가 이번 이 판에서 정말 뛰어나다고 생각하는 부분은 그뿐만이 아닙니다. 이게 일 판의 철도는요, 캔자스에서 시작해서 끝으로 가면 샌프란시스코로 가거든요. 샌프란시스코 서쪽입니다. 아, 이게 테마적으로는 뉴욕으로 가는 게 맞거든. 근데 이게 북부행 열차가 나오면서 이 철도 방향이 맞게 되거든요. 근데 이게 웃기는 게 게임판에서 오른쪽으로 가는데 실제로는 서쪽으로 간다는 것도 저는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해요.
근데 이 판의 철도는 뉴욕으로 갑니다. 초판 때는 저희가 구성물 번역을 못했습니다. 이 판에 와서는 이렇게 뉴욕이라고 썼다. 아, 좋아. 아, 여러분, 저는 전공이 축산이라고 많이 알려져 있는데요. 정확하게는 낙농입니다. 제가 이제 졸업할 때만 해도 우리나라의 낙농학과는 아홉 개가 있었죠. 근데 일 판 때 등장했던 소들을 보면요. 홀스타인, 저지, 거언지, 에어셔, 브라운 스위스 이런 애들이 나왔거든요. 근데 이게 제가 대학교 일 학년 일 학기 때 외운 세계 오 대 젖소 품종 홀스타인, 저언지, 거언지, 에어셔, 브라운 스위스가 있다는 게 좀 이상했어요. 이 스토리상 안 맞아, 젖소 품종이 나온다는 건. 물론 젖소는 약간 낮은 레벨의 고기소가 될 수는 있습니다만 굉장히 불편했던 부분이었어요. 그런데 이번 작품에 와서 다 고기소로 바뀌었습니다. 이제 좀 뭔가 좀 테마에 맞는 게임이 됐어. 그래서 테마 적용이 훨씬 더 엄밀해졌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있다면 알렉산더 피스터는 몸바사를 만들었을 때 몸바사가 인도 동인도 회사가 아프리카에서 수탈하는 내용을 그렸다면 그린 게임이었거든요. 그래서 되게 옳지 못한 테마의 게임을 만들었다는 이유로 게임 자체가 정당한 평가를 받지 못하고 좀 많이 까임을 당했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 몸바사 다시 만들기도 했죠. 약간 그것에 대한 생각인지 저기 북미 인디언이 게임에서 등장하지 않게 됐습니다. 여기서는 그냥 저기 강도로 다 바뀌었어요. 그리고 여기서 되게 중요한 게 있는데요. 이 판 소 품종에 대해서 이제 자문을 해준 사람이 있을 거 아닙니까? 이런 식으로 한글로 나오게. 근데 요 것들을 이게 번역한 사람이 그냥 번역을 하지 않고요. 업계 제일의 축산 전문가라고 생각하는 사람에게 특별히 물어봤습니다. 그 사람이 누구냐면은 이 사람이죠. 야, 씨. 아, 예. 그래서 뭔가 저의 저주받은 축산 지식이 이런 데에서 쓰이는 걸 볼 때 축산은 정말 만능 학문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laughs> 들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좀 얘기를 해볼게요. 사실 처음에 드디어 올 것이 왔군 이렇게 딱 적은 이유에 대해서 이 자료를 만들면서 제가 제일 먼저 한 일이 카우보이라고 치고 인터넷에서 나오는 사진을 막 찾는 거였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거였어요. 이게 뭐냐면은 스타크래프트 투 캠페인의 마지막 장면입니다. 모든 확장판 다 끼우고. 그래서 저 짐 레이너라는 주인공이 뭔가 모든 싸움을 다 끝내고 이제 다 지쳐서 이렇게 나가 떨어지는 그런 나날인데 이제는 다시 만날 수 없을 줄 알았던 옛 동료가 어디선가 나타나서 뒤에서 말합니다. 나갈 준비는 됐어, 카우보이? 동료의 실루엣이 멀리 보이죠. 그리고 짐 레이너는 보안관 배지를 내려놓고 나가면서 이렇게 말해요. 드디어 올 것이 왔군. 아, 이 뭐랄까, 제가 이제 책물을 던질 수 있는 날이 되면은 이렇게 말하고 싶었습니다. 드디어 올 것이 왔군. 그때는 이제 여러분도 저하고 즐겁게 놀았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